내가 처음 샀을 때 진짜 멍청했던 게 새똥이 묻어있는데 그걸 수세미로 지웠어.
응. 응. Oh my God!
<laughs> 아, 모르는 그랬어.
저거?
일로 와봐. 그게 아직도 있어. 나의 무지했던 여기 어디인데? 오.
자, 이거 먹어요.
잠깐만. 이것도 산 거야, 돈 주고?
당연하죠.
<laughs> 이거 먹는 거지? 아니.
아, 근데 포크랑 갖고 왔네? 그냥 손으로 먹어요. 물티슈 있으니까.
흘릴 것 같은데 나 세차에 흘리고 싶지 않아.
괜찮아, 괜찮아. 이게 있잖아, 이게 있잖아.
아, 그래?
응, 흘려도 돼요. 그래, 닦으면 되지.
먹어야 돼? 꼭 먹어야 돼요?
아니, 먹는다며.
나 밥 먹고 싶어. 아니, 주면 먹는데.
배고프다며. 한 조각만 먹어요, 그러면.
아, 당연히 바꾸지. 내 못생긴 얼굴이 나와야 되잖아.
아, 거기 안 찍을게.
아, 그래? 고마워요.
오랜만에 먹잖아요, 그거. 좀 식었죠? 아, 바로 왔어야 되는데. 많이 식었어요? 맛없어요?
응.
<laughs> 근데 저게 뭐라 그랬죠? 스포티지 R?
응.
몇 년식이에요?
2011일걸? 2010인가 11인가?
그럼 10년 된 거네?
응, 얘랑 10살 차이 나네.
와. 아니, 그러면 스포티지 R이 꽤 오랫동안 나왔나 보네?
엄청 오래됐지? 응.
타보니까 어때요? 첫 소감.
가봐야지. 풀옵션이야, 이거? 아니지.
프로보다 한 단계 빠진 거.
그래서 이게 뚜껑이 없어서.
아, 썬루프? 썬루프 옵션인데 못 넣었어요.
오, 얘 왜 혼자 움직이냐, 의자가?
원래 제자리로 돌아가는 거예요.
아, 나름 풀옵션이야, 쟤는.
아, 그래?
네.
한번 비교해봐야지.
근데 뚜껑 열면 안 돼. 못 닫아.
왜? 왜?
안 연지 너무 오래돼서.
왜 안 열어요? 썬루프 있으면 잘 안 열어요? 왜? 바람을 느끼면서 달려야지.
들어오지도 않아요, 저거 연다고 해도. 담배 피는 사람들한테나 저기 한다는데.
차 안에서 담배를 피는 사람이 있어요?
어?
차 안에서 담배를 펴요?
그럼 안 피는 사람이 누가 있어요? 저는 담배 안 펴요.
<laughs> 참나.
난 담배 안 피워. <laughs>
아니, 이렇게 보면은, 야, 지금 앞에 한번 와봐요. 내가 앞으로 좀 더 가야 되나? 앞으로 일자로 맞춘다고 맞춰본 건데.
거의 맞긴 맞네. 이 정도면 괜찮은 것 같은데요?
그래요? 한번 봐봐야지. 크기 비교.
뭐 묻은 거지?
세차했다며요. 어, 똥 쌌다, 새똥.
응?
그죠?
아, 이런 거 찍지 마요. <laughs> 똥을 왜 찍어?
<laughs> 아, 이거 내 차 봐봐요. 완전, 완전 더러워.
아, 뭐야.
몰라. 이게 다 뭐야.
이제 이런 기스가 생길 거야.
이거 왜 이래요?
<laughs> 휠 봐봐. 관리 못하는 사람 같아. 어? 처음 사고서 주차할 때 바짝 대려고 하다가 저런 돌띵 있잖아.
이거 왜 이 휠이 이거 뭐 어떻게 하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이런 바닥.
아, 여기에? 그런데 다 긁히는 거예요?
거기에서 그걸 찍혔어. 포기했어. 그다음부터.
난 안 긁혔겠지?
처음에는 슬펐는데 지금은 슬프지도 않아.
옆에서 한번 찍어봐야 되겠다. 아, 이만큼이 더 큰 거네, 그쵸?
커지긴 했네.
그죠?
저기 차에서 혹시 누워봤어요?
나 누워봤지? 누워볼래요? 누워볼래?
얘는 내가 딱 눕기에 조금 좁아.
한번 트렁크 열어봐줘요. 이거 다 폴딩 돼요?
뭐, 접는 거?
응, 일자로?
응.
그래서 여기 어떻게 이렇게 놓대는 거야?
아니, 이렇게.
아, 이게 다 접어서?
응.
여기도 그래도 트렁크 꽤 크다. 내 거 열어볼게요.
난 전동이야.
오.
<laughs> 더러워.
아, 누우면 이거는 딱 맞겠다, 내 키에.
그래요?
네, 엄청 좋아요, 누우면.
누워보실래요? 네, 안에 열리지. 봐봐, 봐봐, 여기를
와. 좋다.
누워봐요.
그게 없어? 좋다. 이거 차가 넓어서 좋다. 한번 닫아줘. 문 닫아줘요.
닫아달라고?
키가 딱 맞나 보네. 얘를 좀 앞으로, 아, 똑같은, 비슷하네, 근데.
아, 발이 좀 안 펴지네?
비슷하네. 그래서 이렇게 누웠어. 그래야지 딱 다리를 이렇게 뻗을 수 있어요.
아, 발 올리고? 근데 얘가 좀 뒤로 아까 어제, 영화 봐가지고 많이 누워있어요. 내가 눕혀놔가지고.
어찌됐건 이쪽으로 누웠어. 근데 더 넓긴 하네.
근데 생각보다 그렇게 큰 차이는 없네. 야, 뒤에 위에가 높아서 더 넓어 보이나, 혹시?
아, 여기도 그러네.
왜요?
앉았을 때 딱 머리가 적당히 나네. 저기는 좀 약간 이렇게 굽어야 되는데.
아, 완전 키 큰 사람은 닿지 않을까요? 그럼 누워봐요, 다시 저쪽으로. 근데 너무 머리로 피가 쏠릴 것 같은데?
그래서 좀 경사진데 주차하면 돼. 아니, 나 지금 그래서 잤어.
아씨. <laughs> 맞추는 거예요? 발이 키가 몇이라고요?
78?
78? 아니 근데 80이 누워도 괜찮았는데? 어떻게 된 일이지 이게?
누가 누웠어?
아니 남자친구도 눕고 그랬었는데. 아, 근데 뭔가 큰 거 같으면서 비슷하다.
정리도 해주고.
난 되게 많이 차이 날 줄 알았는데 되게 많이는 차이 안 나네.
그러면 안 되지.
근데 왜 이렇게 길지 얘는? 이 바퀴 거리가
신차니까? 응.
좀 더 긴가 봐. 그죠?
좋아 보여.
뭐.
그래야지 계속 10년 전 거랑 비슷하면 그게 문제 있는 거 아니야?
<laughs> 맞아. 여기 안에도 열어봐. 야, 이거 뭐야.
그거? 너무 오래돼서 그래요. 그건 나 어디서 해야 되는지 몰라. 나중에 벗겨서 새로.
이거 그냥 뜯으면 안 돼요?
그래도 돼.
그냥 뜯어봐요.
새로 산 다음에 그래야지. 좀 너저분한데?
정리했다며요.
응? 뒤에.
<laughs> 아, 여기 괜히 열었네.
이렇게 이런 모자이크 처리해줘.
근데 이 모자이크? 모자이크 해도 너무
뭔가 내 거보다 아우 적응이 안 된다 이거. 스틱이 아니라서.
그러면 안 돼요?
박진 않을게.
아, 제발 조심해줘요.
계속 이리 왔다 갔다 해야 돼?
네.
아, 손으로? 뭔가 난 밟으면 확 확 나가거든요? 이따가 내 거 한번 밟아봐.
아, 아니야, 아니야.
응? <laughs> 아니, 여기서만 밟아보라고.
전 남의 차 운전하면 안 돼요.
근데 이거는 좀 엄청 저긴 아니네.
왜요? 부드러워요? 뭐야, 묵직하다는 얘기인가? 뭐예요?
저거 밟아보면 알 거야. 좋네. 근데 새 차랑 뭔가 더 좋네.
저걸로 차박해본 적 있어요?
나?
응.
자주 잤어요.
저기서? 아, 그냥 잔 거죠?
응.
차박이 아니고. 밤새서 잤다고?
뭐 그런 걸 해봤냐고?
응.
술 먹고 집 안 들어가고 저기서 멀리 대놓으면은 대리 안 부르고 잔 적 있어.
아이.
한 2번 있어.
겨울에?
응?
겨울에는 못 자죠, 그렇게.
겨울에 히터 틀고 자면 되지.
그러면, 그래도 돼요?
어?
틀고 자다가 꺼야지 이제.
약 200m 앞 시속
어.
깨서.
70km 과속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근데 겨울엔 못 자요. 여름에? 여름에 그랬어.
이어서
그것도 오토, 저거 있죠? 오토 홀드.
이게 뭐야?
교통정보 수집 구간입니다.
지금 계속 브레이크 밟고 있었어요?
어어.
아, 이거 브레이크 떼도 돼요.
아, 진짜? 운전자의 습관이야. 해줘야 돼.
아,
그러면 발 뛰면 알아서 계속 저기가 돼 있는 거야?
사고 다발
브레이크 안 밟아도?
응, 그냥 브레이크가 밟혀져 있죠.
아,
그런 다음에 다시 엑셀 누르면 가고.
세상 많이 좋아졌어. 아, 진짜 조용하다 이거.
조용한 거예요?
내 차는 밖에 온갖 소음이 다 들려.
아, 밖에 소리. 그거 가솔린이에요, 근데?
디젤.
디젤이에요?
이거는?
이거 가솔린.
그래서 그런가 보다.
근데 밖에 소음이라며.
응? 안이나 밖이나 다 들려요. 내 차 타다가 남의 차 타면은 다 조용해.
아, 음.
포터 같은 거 타야지 이제 소리가 비슷하지. <laughs> 그냥 나 운전 잘해. 잘할걸요?
한 번도 사고 안 났어요?
연에 2번 정도 났어.
연애 두 번?
아, 작년엔 안 났는데 저거 사고 2번 난 차예요, 저거.
사고 다발 지역입니다.
왜요? 큰 사고?
그치?
왜 뭐 하다가?
첫 번째는 원래 사고차를 산 거야.
응.
싸잖아.
사고차가? 그래서 얼마 주고 샀어요?
응. 한 1,000만 원 주고 샀을걸요?
그때 당시에 싼 거였어요?
원래 한 1,500쯤 한다고 했었어.
아, 그때 시세가?
그리고 두 번째는 엄마랑 전화하다가 신호 착각해서 좌회전 신호 안 켜졌는데 갔어.
갔어?
응. 그래서 아줌마가 들이받았어.
그래가지고 박았어?
내 잘못이었어.
어, 그렇지.
응.
지역입니다.
뭔 소리야 이거? 옆에 차 있어서?
아, 이거, 아니, 아니.
응. 응.
라인을 물고 가면 이래요. 중앙으로 안 가고.
응? 아, 살짝 한쪽으로.
라인을 밟으면, 예.
어, 오.
얘 저게 지금 초록불이 깜빡거렸잖아요.
어.
걔가 중앙 보조, 여긴데?
뭐? 아, 여기였어?
응.
아, 내가 말한 데는 저기 아닌데?
여기가 제일 싸던데?
아, 내 차 아닌 것 같아. 같은 스포티지지만 좋네. 좋아.
어떤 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어? 일단 등이 켜졌어? 켜진겨?
어, 켜졌네, 두 개.
어, 등이 따뜻해. 아, 있어.
그거 없어요? 어.
있는데 저건 어정쩡하게 뜨끈뜨끈해.
응. 아, 그래도 없는 거보다 낫지.
이거는 어떻게 따뜻하다고 해야 되지?
어? 오토 스탑을 켰나 보네?
좀 꺼줘, 나고.
Stop and go? 어, 이거 왜 켰지? 나 원래 안 했는데. 지금 그래서 시동 꺼졌다가 켜졌다가 한 거예요.
이번 횡단 사고 다발 지역입니다.
그러니까 나 그런 거 별로 안 좋아해.
그러니까 저도 그래서 꺼놔요. 오토 홀드는 켜져 있나?
쳐다보고 싶어. 시선 분산시키지 말아줘.
알았어, 알았어.
어.
유사고 경험자라고 나는.
<laughs> 조심해요, 조심해.
저쪽에 주유소 하나 있거든요. 거기도 싼데.
아, 그래?
아, 여기.
얼만지 보고. 난 현명한 소비자라고요.
사고 다발 지역입니다.
에이, 그래도 조금 더 비싼 거다.
비싼 게 더 좋은 거예요?
글쎄, 인터넷 찾아보면 아니야, 이런 거 괜히 말하지 <laughs> 않을래.
주정차 단속 지역.
뭐 안 뗐네?
깨요. 아, 뭐야. 떼줘요, 떼줘요. 자꾸 나와, 비닐이. <laughs> 참나.
있어.
컵 마실래요? 여기 휴지통 봐봐요. 여기다 넣어봐요.
어디? 휴지통 여기인데?
여기 있잖아요, 휴지통.
어디?
여기!
이게, 오!
좋죠.
나는 비닐로 들고 다니잖아. <laughs>
<laughs> 근데 나도 곧 비닐로 들고 다닐 듯.
그래, 걷다 여야 돼.
<laughs> 근데 비닐을 얼마 만에 한 번씩 깔아요?
비닐로. 비닐이요?
응.
그 쓰레기 봉다리 있잖아.
응.
청주 거.
20리터?
제일 작은 게 20인가? 10, 20일 거야.
10, 10. 제일 작은 게 10.
근데 나는 20 하면 거의 한 5개월, 6개월 동안.
아우!
아니야. 근데 뭐 음식물 같은 거 안 넣으면 냄새 나면 이제 그때 버리는데 겨울엔 괜찮아.
아니, 그거를.
여주소. 여 어때요? 가격?
야, 여기도 괜찮아. 여기도 똑같네.
그래요.
오케이, 좋아.
는 후방 카메라가 이쪽에 달려 있어요.
위에?
어? 이따가 봐봐 한번 가서. 그래서 나도 모르게 자꾸 여기를 쳐다봐.
이거 카메라 어떤 거 같아요?
이거? 나 지금 이거 안 봤어요.
<laughs> 습관이 안 돼가지고 안 보게 되죠.
이 위. 사이드 미러를 보지.
난 사이드 미러를 안 봐서 큰일이에요.
둘 다 같이 번갈아 가면서 봐요.
맞아.
그래서 사이드 미러에 그 작은 거울 있잖아. 뭔지 알지?
아, 조그만한 거?
어, 주차할 때
약 500m
응, 응.
용이한 거.
앞 시속 50km 과속 신호위반 단속
나 주차는 거의 그거 보고요. 후방 카메라는
아.
구간입니다.
차 없고 널널할 때.
근데 그거 이렇게 볼록 거울이잖아요.
응, 응.
그게 감이 와요?
하다 보면 할 수 있어. 처음엔 좀 적응 안 되는데 잘할 수 있어. 이제 돌아가는겨?
가고 싶은데 가봐요. 돌아가도 되고.
사고 다발 지역입니다.
보고 싶은데?
응.
밥집.
그거 맛있어요?
어, 어. 거기?
응.
유명해요.
매운 순댓국이에요?
아니야, 아니야.
아, 나 매운 순댓국 먹고 싶어.
그냥 기본이야. 매운 거 먹고 싶어?
아니, 아니요. 괜찮아요.
다대기요.
<laughs>
<laughs> 다대기 여서 먹으면 되잖아.
다대기요.
청양고추 좀 달라 하고. 왜 또 꺼져?
왜요? 시동 꺼졌어요?
아니요? 아닌가? 아니요? 어, 그래요.
응. 이걸 왜 자꾸 누르지? 이걸 누르나 봐요.
나 안 눌렀어.
그러니까 안 눌렀는데.
자동으로 해지는 거 아니요?
아니요, 이거 원래 항상 이렇게 돼 있는데.
이게 킹 뭐야? 킹겨 끈겨?
Auto hold off니까 이걸 키면 꺼지는 거예요. 이게 불이 들어와 있어야 꺼진 거예요.
아, 그래요.
오토 홀드는 돼 있죠?
응?
그거 한번 발 떼봐요, 브레이크에서.
무서워.
떼봐요.
어, 어, 어.
오토 홀드, 안 돼 있네.
그런 거 시키지 마. 무서워. 얘 봐, 얘 봐. 안 가는 거 봐.
이게 뭐야?
핸드폰 만지느라.
아,
아이고, 저러면 안 돼. 어, 핸드폰 만지면 안 돼.
핸드폰 만지잖아요.
어? 난 빨간불 <laughs> 핸드폰 요래 만지면 돼.
만지잖아요. 아, 참, 나 그렇게 안 만지잖아요.
아래로 하면 출발을 못 해. 응?
그렇게 안 만지잖아요. 다 알아요.
아, 진짜, 진짜 요래 만져요. 보통 이렇게 만져.
주정차 단속 지역입니다.
브레이크에서 발 떼봐요.
이렇게 발을 때려. 오, 오, 아유, 안 돼, 무서워.
안 가죠?
근데.
<laughs> 이게 오토 홀드인데 그래서 편해요.
그냥 안 돼.
브레이크 한번 꽉 밟으면은 계속 안 밟고 있어도 돼요.
아니요, 습관이 돼야 돼, 아무래도.
<laughs> 아, 그리고 이거 차로 중앙 유지 보조거든요.
응? 뭐 하는 건데?
여기 이거 동그란 핸들 모양 나왔잖아요.
응.
핸들 크게 조향 안 해도 그냥 얘가 알아서 가운데로 가요.
나랑 그럼 싸워야 되는 거 아니야?
싸워, 굳이 왜 싸워? 왜 싸워?
아니, 얘가 나는 오른쪽으로 가고 싶은데 얘가 중앙으로 가려면
오른쪽으로 왜 갈라 그래요? 중앙으로 가야지. 아, 이거 어때요? 다른 거? 저 이거 용품 한 거 봤어요? 유튜브?
보긴 봤는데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관심 좀 가져요.
아니, 그게 아니라
왜?
나 운전할 때 말 거는 거 원래 별로 안 좋아해.
아, 그래요? 아, 집중해야 되는 스타일이구나.
가끔 그래서 말하다 보면 빨간불에도 지나가고 그래요.
어머머머, 안 되겠네.
지금 괜찮아.
뭘?
아, 미세먼지 봐. 아우, 앞에도 한번
사고다발 지역입니다.
아,
찍어봐. 너무 뿌야.
뿌야. <laughs> 아, 진짜.
<laughs> 충청도 영상이니까 충청도식 말투를 해줘야지.
뿌야, 뿌야. 아, 나 근데 들을 때마다 웃겨.
아우, 이거 길이 보이겠어 이거. 다 안개인 줄 안다고 이거.
아, 나 안개인 줄 알았어.
아유, 아유, 중국 사람들, 아이고. 이거 초록색이 가면 안 돼.
아, 안 되는데,
주정차 단속
일단 사람이 없어.
사람이 아무도 없으면 가도 된대.
지역입니다.
아, 진짜 그런겨?
응.
법이 그런겨?
근데, 사람이 한 발자국이라도 횡단보도에 있으면 불법이래요.
응. 응.
그리고 이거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응.
걸리면 보험 할증도 된다던데?
있습니다.
법 바뀌어서? 근데 운전할 때 그런 폭감이나 이런 거는 어때요?
응.
지금 차에 비해서?
좋아. 푹신푹신해. 이거 방지턱 넘을 때도 쿵 하는 게 좀 덜하네.
아, 그래요? 아니, 난 폭감이 그 폭감, 폭신한 폭감이 아니고 <laughs> 차 폭감 얘기한 건데.
응, 좋아. 뭐 얘기하는 게? <laughs> 이해하기 나름이요.
<laughs> 아, 폭신한.
아이, 둘 다 칭찬하면 좋지. 왜 그래?
아, 웃겨. 차 폭. 이게 더 큰 거 같은지 비슷비슷해요?
몰라. 나 운전할 때 별로 그거 신경을 안 써, 그런 거.
근데 같은 스포티지라 그런지 몰라도 차체는 좀 더 높은 것 같고.
응. 아, 더 높아요? 응.
야, 가생이는 글쎄 비슷한데?
근데 가생이도 사투리인 거 알아요?
어, 알지.
가생이 써요? 잘?
뭘 써?
나 가생이 썼는데 서울 친구가 못 알아듣더라고.
가생이 말고 근데 뭐라 해, 그러면?
몰라, 가장자리 일어나?
아, 그지.
야, 이렇게 애가 서 있길래 도로에 야, 왜 이렇게 가생이에 서 있어? <laughs> 일로 와! 이랬어요. 그랬더니 가생이가 뭐니?
<laughs>
<laughs> 가생이 몰라?
300m 앞 30km 과속 구간입니다.
나 충격이었는데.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가생이 쓰지.
근데 그게 충청도 사투리인가?
어린이 보호구역에 진입했습니다.
몰라. 어디서 들었으니까 하는 거 같지.
서행하세요.
아이고,
아이고, 애기가 가생이에 서 있네.
툭튀 한다고.
아니, 툭튀야. 큰일 나. 왜요? 어디?
요 순대집.
순정 순대 원조?
차 어디다 대냐? 아유.
여기 아무 때나 대면 되는 거 아니에요?
여기다 대면 되겠다.
이었다, 이어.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응. 아우, 나무까지 끊기면 안 돼요. 차 아니니까 막 가자.
응. 오케이. 얘도 되죠?
어? 그지?
여기 이거 보고 하면 돼요.
오, 좋네. 조금 더 앞으로. 아우, 적응 안 돼. 아우, 난 안 될 것 같아. 이런 거 보면.
왜?
거울 봐야 돼요.
<laughs> 됐어?
됐어.
오케이. 문 좀 잠가줘요.
어떻게 짠 거?
그냥 눌러, 그냥 거기를.
어디를 눌러?
<laughs> 어, 거기. 어, 됐어, 됐어.
내가 뭐 눌렀어? <laughs> 아니, 내가 뭐 눌렀어?
<laughs> 그거 동그란데. 배불러요? 위가 많이 줄었네.
왜?
되게 많이 먹었었잖아요, 옛날에.
예전 같지 않아, 진짜로. 술도 밥도 많이 못 먹어.
왜 그래? 왜 이렇게 약해졌어? 강해진다며요.
응?
강해진다며 왜 점점 더 약해져?
일 그만두면 강해질 수 있어. 근데도 라면은 3개 먹을 수 있어. 줄어도. 이거 좀 자동으로 가봐. 아니, 원래 R 누르면 조금은 가지잖아.
아니에요, 안 가요, 이거는.
그거 못 가게. 아니, 왜냐면 그게 너무 가까워서 그걸 해줘야 돼.
어여여.
아, 네.
경사, 와.
아, 근데 진짜 부드럽다, 이거는. 핸들 자동으로 플레이. 이따 내 거 한번 해봐.
어여여.
오.
<laughs> 이게 그 오르막길 이슈가 있어요.
오늘은 안개 예보가 있습니다.
아, 그건 봤어.
아, 봤어요, 그거?
안전운전하세요.
아, 저게 했다며.
아, 이럴 때 어떡해요? 저 앞에 차가 와.
그럴 때? 당당하게 노려봐.
아니, 뭐래. 어떡해.
아, 나 이거.
아, 저 아저씨.
아니, 아,
계속 와, 왜.
오면, 아, 그래, 고마워, 고마워요.
아, 아저씨가 다 뜻이 있구나.
고마워요.
감사합니다. 얼른 가자. 어, 야, 야, 오지마. 너 오지마. 가, 가.
고마워요.
내 차였으면 내가 그냥 후진해서 아이씨 하면서 했는데 이건 안 될 것 같아.
왜? 뭐가 달라?
무서워.
그냥 이 왼쪽으로 빠지면 안 돼요? 아, 저쪽으로 가는 길 없나? 어, 야야. 어, 언제적 체어맨이야?
야.
<laughs> 천천히 하면 돼요.
알았어, 알았어. 여기, 천천히. 돼요. 저거 안 돼요.
아, 아. <laughs> 갑자기?
한번 들어보고 싶었어. 응? 응.
저분 놀라셨겠는데? 자기한테 그러는 줄 알고.
아니요.
이 높이는 어때요? 이거 위에? 천장?
딱 좋아. 난 가끔 의자 많이 올리면 머리 타요.
그러니까 그렇잖아요. 이렇게 꼬부리고 약간 운전하지 않았었나?
곱추처럼? <laughs> 내 운전하는 모습 내가 못 보니까 모르는데 지금은 안 그러죠?
사고다발 지역입니다.
지금은 안 그래. 지금은 당당해.
당당하대.
아니 되게 내 기억에 이렇게 뭔가 이렇게 수그리고 운전했던 것 같은데 아닌가?
그랬을 겨.
그죠?
내가 살짝 굽어갖고 지금은 많이 그건 개선하려고 노력 중이야. 개선 좀 하려고.
개선됐네. 많이 개선됐네.
응.
그리고 이렇게 되게 앞으로 이렇게 나가서 이렇게 운전했던 거지. 야야야.
살짝 살짝 그랬어.
근데 이제 그 운전 습관을 고친 거예요?
그지? 자세 교정해야 된다는 생각에 맨날 이렇게 바짝 붙이고 해.
응. 어, 잘했네. 여기 봤어요? 깜빡이 키면 카메라 들어오는 거?
아니, 처음 봤어.
<laughs> 아니 왜 있는데도 못 봐?
어머. 아니, 안 가, 안 가, 안 가.
야, 이럴 때 가면 안 돼. 서야 돼, 서야 돼. 큰일 나, 큰일 나.
주정차 단속 지역입니다.
이거? 어, 그러네. 난 저걸로 보여. 이렇게 계속 운전하면서 보는 게 저거야.
나도 이것도 보고 처음에는 이거에 좀 많이 익숙해져서 이거 보다가 이제 이거 보고 이걸로 한번 다시 확인하고 그러고 들어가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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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내비 같은 거는 많이 안 봐요? 내비 어때요? 좀 시원하잖아요. 그래도 전에 거에 비해서.
내비 잘 안 봐, 운전할 때.
아, 그래? 그럼 어떻게 가, 길을?
응. 응? 모르는 길만 내비 쳐가지고 핸드폰 내비 뭐지?
아, 핸드폰 내비로?
이건 보통 난 불빛 어둡게 운전하는 거 좋아해서 불 들어오는 거 다 꺼버려.
아, 아예 그러면. 헐. 아, 그럼 이거 켜놨으면 큰일 날 뻔했네.
뭔데?
이거 나 앞에 헤드업 디스플레이 지금 꺼놨거든요. 어제 영화 보느라고.
그게 뭔데?
저거 옆에 이렇게 나 어제 자동차 극장 갔다 왔어요.
영화도 봤어?
엄마랑.
언놈이랑이라고 물어보려고 했는데.
<laughs> 엄마랑.
엄마.
오늘 여자친구 안 만나요?
과속 방지턱이
이따가.
이따가?
있습니다.
응. 희주야 보고 있어?
응?
희주야 보고 있어?
<laughs> 한마디 해요.
미래 영상을 보고 있을 여자친구에게.
한마디 해요.
어, 아니, 쑥스럽네 이거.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laughs> 뭐 자기가 해놓고서는.
<laughs> 예, 말을 못 하겠어.
<laughs> 아, 내 빨 짧게.
아버지, 아버지.
아버지라고?
있잖아, 부끄러워서 말 못 하시는.
참나.
아, 근데 미세먼지가 많어. 걷지도 못해. 난 미세먼지 좀 민감해.
왜 그렇게 민감해요?
응?
왜 민감한 거예요?
글쎄, 먼지니까?
안 보이잖아. 난 그런 거에 너무
보이잖아. <laughs> 뿌연 거 보이잖여.
아, 나는 그런 거에 좀 민감해야 되는데 난 너무 둔감해. 별로 신경 안 써요.
약 500m 앞 시속 70km 과속
어차피 우리 삶의 일부분이 됐어, 미세먼지는.
그렇게 받아들이면 안 돼.
신호위반 단속 구간입니다.
아유, 개선할 방법을 찾아야 돼.
이어서 교통정보 수집 구간입니다.
어떻게 개선해?
집 밖으로 나오면 안 되지.
아, 그런가?
그게 개선이야.
근데 이미 마스크도 쓰고 있고 하니까.
그건 그래.
자꾸 선 밟고 가서 그래요.
그래.
근데 여기 차가 왜 이렇게 많아? 이 사람들 다 어디 가요?
등산. 등산객들.
아, 산에. 아, 여기.
응, 응, 응.
저 앞에다가 같이 이렇게 쭉 대봐요. 일자로.
옆에서 찍게?
응. 아니, 옆으로 나란히 대야죠.
뭐? 그냥 앞에다가 하려면.
<laughs>
그만. 오와이어를 잘 맞추고 싶어.
어디까지 가? 아, 와이어를?
어, 어.
군대 갔다. 역시 해병대. 가게 살아있어.
아니야, 그런 거 하지 마.
<laughs>
부끄러워. 아무것도 하지 마.
해병대 몇 기?
1162. 아, 아니야, 하지 마.
1162기. <laughs> 나 이거 처음 써봐.
아무것도 하지 마. 청주에 5대밖에 없어.
드라이브에다 놔요? 드라이브.
날라갔어. 그래서 유리창이 깨졌거든요.
아, 그래서.
여러분들은 붙이지 마요.
아, 그럼.
<laughs>
여기가 차가 더 높다. 지금 게.
저쪽이?
네, 그죠? 이게 뭐야? 헐.
아우, 잠깐만. 아, 너무.
<laughs>
아.
뭐야?